안녕하세요. 오늘은 내달 출시를 앞두고 있는 갤럭시S23 울트라의 출시일과 가격, 스펙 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년 삼성전자의 상반기 플래그십 스마트폰을 담당하고 있는 S시리즈의 최신작 중 최상위 모델인 갤럭시S23 울트라 출시일이 눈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전작의 경우 기존 S시리즈의 노트 시리즈의 특징을 더해 전 세계 노트 팬들에게 호평을 받고 순조로운 출발을 보였으나 GOS 이슈로 인해 아쉬운 마무리를 보였던 만큼 이를 만회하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지 않았을까 하는 제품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공개된 사실상 확정에 가까운 정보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출시일은 2023년 2월 17일이며 사전 예약은 2월 7일부터 16일이며 사전 개통은 13일부터 22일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그동안 쌓인 루머와 유출 자료가 진실인지 검증하는 시간인 언팩 행사는 2월 1일 화요일 23시로 예정되었습니다. 현재 독주 중인 아이폰 14 시리즈를 견제하기 위해 1월로 앞당겨 나온다는 이야기도 있었지만 기존의 발매 패턴을 유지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갤럭시S23 울트라 스펙 중 주요 내용들도 정리해보면 디자인의 경우 유출된 모델링을 기준으로 S22의 폼 팩터를 그대로 계승하고 있습니다. 디테일한 부분에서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6.8인치 엣지 디스플레이와 S펜 수납 공간, 물방울 카메라 위치 등 거의 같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외형적인 변화가 거의 없는 대신 성능에 힘을 준 것 같은데요. 요즘 스마트폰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카메라는 기본 200MP, 3배 망원 10MP, 10배 망원 10MP, 초광각 12MP 화소의 쿼드 구성으로 S20에서 시작되었던 108MP 이후 오랜만에 기본 렌즈의 화소수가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중국에서 TENAA 인증을 받았을 때 1억 800만으로 등록되는 바람에 2억 화소는 단순 루머로 끝나는 듯 했으나 오기로 밝혀지며 2억 화소 ISOCELL HPE 모듈이 맞는 걸로 판명되었습니다. 또한 8K 30프레임 동영상 촬영을 지원하고 전면 카메라도 살짝 업그레이드되어 12MP 렌즈가 탑재됩니다. 성능이 강화된 대신 렌즈 구경이 살짝 커졌고 폼 팩터도 고릴라 글라스 빅터스 2세대가 적용되면서 가로 0.1mm, 세로 0.2mm에 5g가량 늘어나 163.4 곱하기 78.1 곱하기 8.9mm 크기의 무게는 233g이 되었습니다. 액정 크기는 동일하며 엣지 부분의 곡률이 줄어들어 플랫한 느낌에 가까운 엣지가 될 거라고 예상됩니다. 프로세서는 퀄컴 스냅드래곤 8 Gen 2 overclock 버전으로 국가에 따라 엑시노스, 스냅드래곤으로 이원화하던 기존 체계와는 달리 단일화를 이루었습니다. 골머리를 앓게 했던 GOS 이슈를 피하기 위한 선택인 것으로 보입니다. 램은 LPDDR5X 12기가이고 저장 공간은 UFS 4.0 규격에 256기가, 512기가, 1테라 중 선택 가능합니다. 다만 128기가도 있다는 의견이 있어서 용량 세분화에 대해서는 조금 더 지켜봐야 알 것 같습니다. 앞에 성능에 많은 힘을 줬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긱벤치 결과를 보면 놀라운 수준입니다. 아이폰 14 프로가 싱글 1800점, 멀티 5450점인데 갤럭시S23 울트라 싱글 1570점, 멀티 5180점을 찍으며 근소한 차이를 보여주었습니다. 불과 전 세대까지만 해도 거의 2세대 가까이 차이나던 스펙을 단숨에 좁혀버린 결과입니다. 물론 어디까지나 벤치마크 점수라 정확한 건 실제 뚜껑을 열어봐야 알 수 있겠지만 정말 놀라운 결과입니다. 6.8인치 크기의 디스플레이는 QHD 플러스 해상도의 1에서 123Hz 가변 주사율을 지원하는 다이나믹 아몰레드 2X입니다. 디스플레이에서 눈에 띄는 점은 최대 2200니트의 밝기를 1750니트였던 전작 대비 큰 폭으로 향상되었으며 이는 아이폰 14 프로 맥스보다도 밝은 값입니다. 이 정도면 야외에서도 실내에서 보는 것과 동급의 선명도를 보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리고 5000A 배터리 용량과 45W Superfast Charging 2.0은 그대로 유지하였습니다. 이전에도 사용시간 때문에 아쉬움을 느껴본 적이 없었던 만큼 배터리 용량으로 인한 불편함을 겪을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만 봐서는 후속작이라는 느낌이 전혀 안 들지만 내부는 괴물이라고 해도 전혀 부족하지 않은 수준이어서 이대로만 나와주면 글로벌 소비 침체로 얼어붙은 스마트폰 시장이지만 그럼에도 소비자들의 뜨거운 호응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격대는 256기가 기준 갤럭시S23 울트라는 160만원이며 플러스는 135만원, 일반형은 125만원입니다. 기존에 알려졌던 바로는 동결되는 것처럼 보이는 듯 했으나 환율의 영향을 받아 크게 비싸진 아이폰 14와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영향을 받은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작 대비 약 15만원 정도 인상된 것 같은데요. 또한 통신사 모델의 경우 맘스폰에서 사전 예약을 하면 최대 39만원의 추가 할인이나 PS5 50% 할인, 닌텐도 스위치 갤탭 A8 와이파이 버전 또는 백화점 상품권 15만원 플러스 워치 5, 버즈2, JBL 플러스 4 중 한 가지를 사은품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공통 사은품으로 삼성 정품 충전기와 케이블이 번호이동 사은품으로 삼성 정품 무선 충전 패드가 각각 한정 수량 추가 제공됩니다. 매번 그랬듯이 제조사 혜택도 더해질 테니 체감되는 구매가는 더 낮게 느껴지실 거라고 예상됩니다. 이상 지금껏 알려진 내용을 토대로 갤럭시S23 울트라 출시일, 가격, 스펙 등을 말씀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